공원 이름 되게 예뻐요. 미로공원. 전혀 미로와는 관련이 없어가지고 왜 미로공원일까 사실 미스테리인데, 공원이 그 미로라는 이름이 무색하게 되게 이렇게 딱 한눈에 보이는 작은 조금 큰 공터? 네. 단지가 사실 굉장히 3,000세대이기 때문에 3,000세대 안에 있는 공원이기 때문에 그 세대만큼 약간 큰 아주 커다란 놀이터 같은 그런 건데 이렇게 미로처럼 막 굽실굽실하고 이런 공원은 아니랍니다. 저는 미로공원 하면은 그냥 우리 집 큰 앞마당 농구도 할 수 있고 잡기놀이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애들 타는 킥보드도 좀 마음껏 탈 수 있는 이렇게 뻥 뚫린 공간. 영유아들이 이용하기에는 조금 적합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 아기자기하고 이렇게 한눈에 보이고 뭐 폭신폭신한 곳이 없기 때문에. 근데 이제 한 7세부터 중고등학생 친구들은 마음껏 자기 몸을 이렇게 놀릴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요. 항상 보면은 애들이 목적이 없이 항상 뛰거든요. 이렇게 저도 왔다 갔다 하면은 쟤네들은 왜 맨날 뛰지? 근데 항상 공원에 보면은 가만히 있는 친구들보다는 막 이리저리가 벼룩시장을 해요. 근데 이 벼룩시장이 1년에 한 번 하는데 가을날 딱 이 시기 벼룩시장 하니까 이렇게 신청서 받고 이제 번호표 받고 부스 조그맣게 갖고 해가지고 이제 노인정에서는 정말 싼 가격에 오뎅 아니면 국수를 팔 해서 약간 동네에서 아기자기 즐길 수 있는 아이들도 자기 장난감들 교환도 하고 또 사기도 하고 뭐 그런 즐거운 시장이 있었답니다. 매력적인 공원이죠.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우리 워낙 오래됐기 때문에 조금 정비되면은 더 좋지 않을까?